십계명을 읽고 또 십계명을 외우고 또 십계명을 배우고 십계명을 설교로 들으면서 저는 이렇게 엉뚱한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만일 십계명이 없다면, 여러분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십계명이, 십계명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고 이 명령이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까? 구체적으로 제가 계명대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음, 오 계명 아시죠? 오 계명 한번 보겠습니다. 십이 절이죠. 이십 장 십이 절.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만일에 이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이 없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사실까요? 명령이 없어요. 뭐 부모님과 불편하면 그냥 불편한 대로 그냥 잊고 살고 부모님 집에도 안 가고 계명이 없으니까 내 마음대로 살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사 계명은 팔 절이죠. 팔 절 읽고 아멘합니다. 시작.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여러분 이 명령이 없으면 여러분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는 명령이 없다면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는데도 불구하고 이 계명이 없다. 오늘 뭐 어제 오늘 또 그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연결시켜서 삼일절하고 연결돼서 아마 지금 우리 여기 없을 것 같아요. 교회 문 닫아야 되지 않을까. 연휴가 있는 날은 교회 문을 닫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는 명령이 없다면. 그 다음에는 이제 일에서, 일에서 삼 계명을 보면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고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그러는 것이고 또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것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 일컫지 말라. 이 계명인데 이런 계명이 없다. 하나님도 믿지만 또 때로는 뭐 친구가 야 절에 가자 오늘 절. 절에 간들 무슨 네가 뭐 너는 하나님 믿지만 그냥 오늘 우정으로 절에 같이 가서 하자. 뭐 여러 가지 그 종교 활동들을 열어놓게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뭐 반드시 꼭 예배만 드리는 게 아니고 여러 신들이 있다고 생각을 한다면 우리는 그런 삶을 살지 않을 거예요. 그냥 내 마음대로 이렇게 생활할 수 있겠죠. 이렇게 십계명이 만일 없다면 하는 이 생각을 오늘 이 육 계명에 한번 적용을 해보려고 그래요. 우리 십삼 절 같이 읽고 아멘합니다. 시작.
예. 살인하지 말지니라, 이 말씀이 없어요. 계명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뭐 살인하지 말으니까 이것도 역시 화나면 내 누군가를 죽이고 싶으면 죽여버리겠죠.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예, 이 세상은 무법천지가 됩니다. 그리고 양육, 약육강, 약한 자들은 힘의 논리에서 다, 다 죽을 수 있어요. 어쩌면 오늘 우리가 누군가로부터, 우리의 원수로부터 우리가 살인을 당해서 살지 못할 위험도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이 난 그래도 뭐 법 없이도 살아 이럴 수도 있지만 누군가는 여러분들을 미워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죽일 수도 있는 거죠. 또 우리의 재산을 또 강도가 와가지고 다 죽여버리고 힘 있는 사람들이 와서 일 계명부터 오 계명까지는 혹 계명이 없다 그래도 생명에는 지장은 없을 거예요. 마음대로는 살 수 있겠죠. 그러나 육 계명이 만일 없다. 아, 그러면 이거는 심각해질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생명 자체가 위험이 있다. 그래서 십 계명 안에는 이 육 계명이라는 걸 통해서 볼 때 이 십 계명은 인간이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권리가 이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이것은 육 계명만 그런 게 아니라 일에서 오 계명에도 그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인간이 인간으로서 살게 하는 그 권리가 이 십 계명 안에 들어있다. 그런데 인간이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권리를 우리는 도덕과 윤리라 그래요. 그렇죠. 인간이 인간답게 서로 잘 살자라는 그 계약을 맺은 게 도덕과 윤리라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 십 계명도 도덕과 윤리에 속하는 거구나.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그 부분을 오늘 생각해 보려고. 십 계명이 윤리와 도덕인가? 십삼 절 살인하지 말지니라. 이 살인이라는 단어를 히브리어, 히브리어에는 이 성경에는 네 가지의 그 살인이라는 단어가 네, 네 가지로 이렇게 나누어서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네 가지의 그 살인의 의미를 분석을 한 것을 제가 요약을 해서 두 가지로 이제 요약을 해봤는데요. 하나는 영어로 킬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킬, 죽인, 죽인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murder라는 단어가 있어요. 근데 요게 약간 구분이 다르다고 그래요. 이제 킬은 동물과 사람을 포함해서 죽이는 그 행위를 킬이라 그러고, 이제 murder라는 단어는 사람만 죽일 때 사용하는 그런 단어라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오늘 이 본문은 살인하지 말라라는 이 단어가 킬이 아니고 murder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만 죽이는 그 행위를 하지 말라. 그런데 이 구약의 해석에 굉장히 방대한 주석서가 있는데, 그 더블유비씨 주석이라는 음, 주석서가 있는데 그 주석서를 보니까 이 murder라는 단어를 더, 더 세분해서 설명을 했어요. 여기서 살인하지 말지니라는 것은 사람들을 죽이지 말라라는 것보다도 더 깊이 있게, 이것은 언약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을 죽이지 말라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말하자면 이스라엘 백성들 그 안에 출애굽한 백성들 그 무리들을 죽이지 말라. 그래서 제가 의역을 해봤어요. 이렇게 십삼 절 살인하지 말지니라는 것을 의역을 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께서 택하신 언약 공동체 안의 사람을 죽이지 말지니라. 이제 해석에 대한 이해를 하셨나요? 그러니까 밖의 이야기들이 아니라 이스라엘 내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 그 사람들을 죽이지 말라 그 이야기인 거예요. 그런데 이 해석이 왜 중요하냐면요. 현재 사회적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전쟁. 전쟁 하지, 하면 안 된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전쟁 말고 또 하나는 뭐냐면 사형제도 폐지에 대한 견해예요. 전쟁을 하지 말라, 또 사형을 시키면 안 된다, 이런 것에 대한 여러 가지 이유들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성경의 예를 들면 성경에서 살인하지 말라고 그랬으니까 전쟁은 살인이니까, 그리고 사형도 역시 사람을 죽이는 일이니까 그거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사형제도 나쁜 것이고 전쟁을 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이런 견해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의 의미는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만 해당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이 성경을 잘 가르치려고 만든 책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라는 거 여러분 들어보셨죠? 그리고 소요리 문답. 또 하나가 있는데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이라는 게 있어요. 그것은 성경을 잘 가르치려고 쉽게 가르치고 또 논리적으로 설명하기 위해 만든 성경 해설서라 이렇게 보면 돼요. 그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에 보면 이 육 계명에 대해서 이렇게 해설을 합니다.
제육 계명의 목적과 의도는 사람의 생명과 육체의 건강을 보존하며 그리하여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들의 안전을 보존하는 데 있다. 그러니까 살인하지 말라는 것은 우리 모든 생명들을 지켜주고 그 다음에 잘 보존하는 데 있다. 그러면서 해설을 이어가기를, 그러면 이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그 방법이 뭐냐? 그 두 가지로 설명을 해요. 첫 번째는 사람을 해치지 않는 것. 말하자면 죽이지 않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중요한데, 두 번째는 뭐냐면 살해의 위험 앞에 있는 사람에게 도움을 베푸는 것. 그랬어요. 여러분 저를 보세요. 누군가가 이 시간에 <clears throat> 칼을 들고 믿는 자를 핍박한다고 그래서 지금 누군가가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누군가를 죽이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우리 모두가 다 살해의 위험 앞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 살인하려는 사람을 우리가 막았든지 어쨌든 정당방위를 해서 우리의 생명을 지켜줘야 되는 거예요. 그쵸? 이게요, 제가 청년 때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laughs> 아는 청년이 자매가 있었는데 주일학교 봉사하고 여름 성경학교 뭐 이렇게 하고 너무 교회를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오빠가 어떤 가게를 하는데 이 자매가 오, 오빠 그 가게에서 전화 받고 사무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빠는 바빠 죽겠는데 이 자매가 성경학교 교사들이 빠지고 막 그러니까 이 오빠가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망치를 들고 와서 다 죽인다고 교회를 쳐들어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피아노고 뭐고 그냥 다 부시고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 여러분, 어, 뭐 내버려둬야 되죠. 누군가가 막아서야 될 거 아닙니까? 놔두면 애들도 죽일 수 있고 뭐 여자들 죽일 수 있고 위험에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는 우리가 방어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웨스트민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의 해설은 뭐냐면 사람을 보존하는 데는 죽이는 것도 하면 안 되지만 또한 죽음의 위험 앞에 있는 사람을 보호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자를, 사람을 죽이지 않는 것을 개인 정의라 하는 것이고, 후자, 죽음의 위험 앞에 있는 사람들을 잘 보호해주는 걸 사회정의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이나 사형제도는 사회정의로서 합당하다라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양심적 병역 거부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잘못된 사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물론 개인이 뭐 개인으로서는 그렇게 할 수 있겠지요. 총을 난 쏠 수 없다. 죽일 수. 그러나 사회 정의로서는 그거는 마땅하지 않은 거예요. 내 형제가 내 부모가 지금 죽어가고 있는데 다른 사람이 저기 나, 내 부모를 총 쏴서 죽여버리고 있는데 내가 나는 개인적으로도 난 죽일 수 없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사회 정의가 거기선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내 부모를 보호해야 되는 것이고 내 사랑하는 아들, 딸들을 보호하는 차원에서 때로는 전쟁이 필요할 수 있다. 오늘 말씀드리려는 것은 이 살인하지 말지니라는 이 계명이 사회 윤리와 또는 개인의 윤리, 도덕과 충돌하는 명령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명령 안에는 우리가 이 단어 속에는 사회에서 말하려는 그런 계명들에 대해서 충돌하고 어긋나는 일이 아니라 사회 윤리를 지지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육계명은 사회 윤리 차원에서도 우리가 지킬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예수님이 이제 이 계명을 굉장히 확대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 윤리적인 차원이 아닌 또 다른 차원을 우리가 살펴보려고 해요. 마태복음으로 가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인데요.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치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옛사람에게 말한다는 것은 구약의 십계명의 육계명을 말하는 거겠죠. 살인하지 말라라는 말이 있는데 나는 너희에게 이른다. 그 육계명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한다. 그 얘기인 거예요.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우리 이십이 절 읽고 아멘 합니다. 시작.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아멘. 예수님은 이 육계명을 사람을 생명을 죽이는 것뿐만이 아니라 형제에게 분노하고 그 다음에 형제를 라가라, 라가라는 말은 해석을 하면 멍청이 이런 뜻이에요. 저는 멍청한 놈 봤나 이러죠. 그 다음에 거기 보면 미련하다. 이렇게 이웃을 모욕하고 말로다가 뭐 비난하고 또 그렇게 말로 공격하는 것, 이런 것들도 예수님은 육계명을 어기는 거다. 말하자면 칼로 찌르는 것만 살인이 아니라 혀로도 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육계명을 이렇게 확대해서 해석을 하셨어요. 우리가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뭐냐면요, 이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은 사회법이면서 또한 거룩한 공동체, 즉 경건에 속하는 윤리다. 그러니까 사회법 차원을 더 넘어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것은 고차원적인 법이다. 고급의 법이에요. 사회법보다도 훨씬 높은 법이에요. 왜냐하면 사회법은 손상을 입힌 경우에만 그것을 죄로 여기지만 이 예수님의 명령은 말로도 살인행위했다라고 이렇게 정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보통 법이 아닌 거죠. 사회법보다 더 높은 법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육계명을 항상 기억할 때는 내가 뭐 사람 죽인 적이 있냐? 나는 법 앞에 떳떳해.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안 되시고, 내가 누군가에게 그렇게 바보라 그러진 않았나. 또는 누군가를 모욕하진 않나. 내가 말로, 더 나아가서 내가 생각으로 누구를 미워하고 죽이고 싶어, 죽었으면 좋겠어 저거, 막 이런 것들 다 육계명을 어긴 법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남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욕하고 분노하고 이런 것들로부터 하나님의 명령이 그런 것까지도 포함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말을 조심해야 돼요. 또 우리의 생각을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 한 주간 동안도 내가 칼은 안 들었지만 누군가를 미워했거나 누군가를 그렇게 모욕했다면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저는 육계명을 범한 죄인입니다. 제가 살인죄를 진 사람과 똑같습니다. 그 죄를 주님 앞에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고 다시는 이 육계명을 범하지 않기를 우리가 결단을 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함부로 막, 막 말하고 이런 것들을 조심하라. 우리는 이 고급 윤리를 지켜야 되는 그런 믿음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고급차 좋지요. 고급 주택도 좋고 고급의 문화를 누리는 거 굉장히 좋은 걸 수 있어요. 그런 것들만 내가 고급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윤리와 도덕도 남들이 행할 수 없는 그런 고급스러움을 추구하는 것이 신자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저 일반 사람들처럼 나도 이게 사람 안 죽였다 이런 차원에서 있는 게 아니고, 우리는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이 더 높은 차원의 계명을 실천에 옮겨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왜 이 살인죄라는 것을 이 마음의 영역까지로 더 확대시키셨을까? 창세기 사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창세기 사 장. 창세기 사 장 오 절. 예수님이 이 계명을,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왜 마음에 품은 것까지도 그것을 이렇게 명령을 하셨냐 이거죠. 창세기 사 장 오 절 같이 읽고 아멘합니다. 시작. 아멘. 우리가 최초의 살인자라는 가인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가인이 그 동생 아벨을 죽인 그 과정들을 보면 오 절에서 분했다 그랬어요. 분노했다. 이 일로 이제 그 제물을 열납하시는 거와 열납하지 않으신 거에 대해서 이제 가인이 화가 난 거예요. 분노가 생긴 거예요. 그게 분노가 시, 시발점이 돼서 결국은 그 동생을 죽이게 되는 거잖아요. 이 분노라는 것은 어때요? 우리 속 마음 안에 있는 거잖아요. 마음의 분노가 일어났을 때 살인, 살인까지 가게 된 거예요. 예수님이 그 부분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마음도, 마음으로도 살인하지 말라는 것은 그 마음의 살인이 이어져서 실제적인 살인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작부터 끊어버리라는 거예요. 시작부터. 그런데 이 분노라는 것은 왜 일어나는가? 여러분, 언제 분노가 일어나는가? 어떤 사람은 그래요. 의분은 정당한 것이다. 의분. 의로운 것에 대해 분노를 갖는 건 정당한 거예요. 물론 맞아요. 그런데 우리가 그 설명에서 넘어가면 안 될 것이 뭐냐면 우리 대부분이 가지고 있는 분노는 의분이 별로 없어요. 다 뭐냐? 자기 애로부터 나오는 분노인 거예요. 가인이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은 의분이 아니에요. 자기 사랑. 우리가 요즘에 자기 애라는, 자기 애자라 그래요. 자기 애자. 자기를 너무 애착하고 사랑하는 그, 그래 나르시시즘이라 그러잖아요. 현대사회의 어떤 한 사조라 말할 수 있는데 우리 모두가 다 거기 물들어 있는 거예요. 물들어. 나르시시즘. 자기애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내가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어떤 것에도 자존심이 상하면 분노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설명하는 것은 자기 사랑이 문제다. 자기를 너무 사랑하다 보면 분노가 일어나는 것이고 그 분노로 욕을 해대는 것이고 또 나아가서는 살인에 이를 수도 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마음에까지 이 살인죄를 적용하신 이유는 뭐냐면 우리 마음 안에 그런 자기 사랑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것을 차단시키기 위해서 이 명령을 마음으로 확대하신 거다. 그런데 여기서 이 예수님의 이 마음으로 확대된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배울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육계명을 잘 지킬 수 있는 방법을 배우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실제로 뭐 칼을 들고 뭐 누구를 죽이고 그러진 않지만 마음으로는 욕, 입으로는 많이 제, 살인죄를 짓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는 이 입으로 하는 것까지도 지으면, 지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것을 잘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잘 지키냐? 제가 육계명을 일에서 오 계명까지 적용을 하면서 이것을 한번 생각해 봤어요. 자, 오 계명은 뭐예요? 부모를 공경하라. 그 다음에 일에서 사 계명은 하나님 공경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런데 일에서 사 계명과 또 오 계명이 부모를 공경하고 하나님 공경하는 것은 권위에 대한 문제입니다. 어떤 면에서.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는 부모의 권위를 인정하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은 부모를 잘 공경하지 않는 거예요. 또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는 거예요. 안식일을 기억하라 그러는데 안식일에 대한 권위를 우리가 인정하기 때문에 그 권위 아래 우리가 통제를 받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런데 요즘은 탈권위 시대라 그래요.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시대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전에는 자기를, 자기 결정 장애를 많이 당했어요. 뭐 군부 독재로부터 여러 가지 우리가 살아오면서 뭘 하십시오 그러면 윗사람의 명령이 떨어지지 않으면 잘 못해. 그래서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알아서 하라는 거야. 알아서 하세요 그러면 이게 권위, 자기결정 장애가, 장애를 우리가 알게 모르게 배워가지고 누군가가 결정을 안 해주면 불안한 거예요. 그러면 결정해 주세요 그거죠. 그게 이전의 시대예요. 근데 지금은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자기 결정 과잉 시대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윗사람이 뭘 하라 그래도 아, 나는 그거는 싫어요. 내, 내 식으로 할 거예요. 그거예요. 이게 탈권위 시대인 거예요.
이 과잉 시대가 돼가지고 스스로 결정을 내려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육계명도 그런 거죠. 살인하지 말지니라는 하나님의 명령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 마음 안에 분노가 일어나면 내가 난 내가 결정한다. 그 내가 스스로 죽이겠다 그러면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육계명을 잘 지킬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요, 권위를 배워야 되는 거예요. 권위를 훈련받아야 되는 거예요. 죄송한 말씀이지만 부모 공경을 잘 못하는 사람이 살인의 위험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릴 때부터 권위를 배워야 되는데 권위를 안 배우니까 탈권위 시대를 살다 보니까 내 맘이야. 화나면 찔리고 찌르고, 화나면 뭐 죽이고, 화나면 뭐 화나는 대로 내 맘대로 결정을 내리는 권위 아래 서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 부모님을 잘 공경하는 이 명령, 부모 권위 아래 설 줄 아는 사람이 육계명도 잘 지킨다. 더 거슬러 올라가서 안식일을 잘 지키, 안식일이라는 권위가 있잖아요. 하나님 주신. 그거를 잘 지키는 사람이 육계명도 잘 지키는 거예요. 또 일에서 삼 계명 나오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 결국은 육계명을 잘 지키는 거예요. 아, 여기서 우리가 배우는 게 있는 거예요. 신앙생활 잘 아는 사람이 사회생활도 잘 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잘 못하는 사람이 사회생활과 윤리와 도덕도 잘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육계명을 잘 지키려면 신앙생활을 잘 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의 권위 앞에 순종하는 법을 교회로부터 배워나갈 때 나가서도 자기 분노를 절제할 줄 아는 것이고 누군가한테 욕하고 싶어도 욕을 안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생활 속에서 여러 가지 권위들을 순종하는 훈련을 먼저 배워야 되는 줄 압니다. 부모님 권위 아래 잘 서십시오. 또 사회적 질서를 잘 지키고 국가의 권위, 나가서는 법의 권위, 또 교회의 여러 가지 영적 질서들이 있잖아요. 그런 질서들, 또 예배의 권위, 예배로서의 권위도 있잖아요. 이런 권위들을 우리가 잘 지켜나가면, 그 순종하는 법을 배우면 살인하지 말라는 이 법을 잘 지킬 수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와 같이 일에서 오 계명을 잘 지키면 육 계명도 잘 지킬 수 있다라는 말씀을 기억하시고 신앙생활 잘 하시고 경건에 힘쓰시고 예배에 힘쓰시고 기도에 힘쓰시고 말씀에 힘쓰시면 누군가를 욕하고 싶을 때 그것을 참을 수 있는 것이고, 라가라 하고 싶고 멍청이라 하고 싶고 못난 놈 이런 입으로 살인하는 죄를 우리가 짓지 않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사회의 악을 정화시키는 방법은 우리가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김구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다지요. 바른 교회 하나 세우는 것이 파출소 열 개 세우는 것보다 낫다. 교회가 바르, 바라짐, 바르게 되면 이 사회도 바르게 되는 거예요. 우리 신자들이 일에서 오 계명을 잘 지키면 육 계명도 잘 지키고, 그래서 그런 건강한 교회가 늘어나면 이 사회에 살인죄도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책임감을 가지고 바른 교회를 세워나가고, 바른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은 내가 바른 신앙으로 나갈 때, 개인이 바른 신앙생활할 때 공동체가 바른 교회가 되는 것이고, 공동체가 바른 교회가 될 때 이 사회가 바른 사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김구 선생님의 말씀이 맞다, 맞네, 그 말이 맞네. 이것이 우리들도 그것을, 그 말이 맞다라는 것을 우리뿐만 아니라 일반 시민들도 인정하는 그런 날이 우리 가운데 펼쳐지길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살인죄의 계명을 마음에까지 확대를 시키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계명 앞에 옳다, 잘했다, 나는 아무 죄가 없다라고 말할 자가 없는 줄로 압니다. 주여, 한 주간 동안도 우리가 마음으로 입으로 범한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보혈의 공로로 깨끗이 씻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이 죄를 결코 범하지 않도록 경건에 힘쓰는 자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